자, 미래엔 교과서죠. 미래엔 교과서 맞나? 미래엔 교과서. 일과 파트 같이 문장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장에 대한 형식도 같이 한번 확인할 거니까 문장 보고요. Hello everyone 넘어갈게요. 그치? Welcome, welcome to our TV show. Welcome 다음에 전치사 to 나오는 건 뭐 설명할 거 없고요. 됐지? 자, 그리고 TV 쇼의 이름이, 자, 컴마에다 동그라미 치고 이 컴마는 동격의 컴마라는 성격을 잡아줘야죠. 그쵸? TV 쇼의 이름이 I am a student라는 개념입니다. 자, in today's program, 오늘 프로그램에서 컴마가 없죠, 친구. 됐지? 항상 컴마가 있는 건 아니야, 알겠지? 자, 오늘 프로그램에서 우리는요, invite 위에다가 ask 잡고요. ask 혹은 urge도 잡아주세요. urge 됐지? 그러니까 흔히 invite 하면 초대합니다, 초대하다 이런 의미인데 또 다른 의미에서 권유하다는 뜻이 있어요. 됐지? 그러니까 우리가 권유합니다. We invite 권유해요. Famous stars가 목적어가 되는 거야. 됐지? 그럼 to tell의 주체는, 다시 to tell의 주체는 우리가 아니라 famous stars지, 그치? 쌤 말 이해가니? 그래서 이 문장은 5형식 문장으로서 적어 놓으셔야 되고, 됐지? 오케이? invite 목적어 to 부정사. 활용해보자. invite 해봐. invite 목적어 가 V 하도록, 됐지? to 부정사 하도록요. 쌤아, 왜? 여기 ing 나오면 안 돼? 이유는 권유하다잖아, 그치? 권유하는 건 하고 있는 걸 권유해? 해야 할 걸 권유해? 다시 안 들린다. 하고 있는 거야? 해야 할 거야? 해야 할 거지, 그치? to부정사는 미래적인 느낌의 의미를 갖고 있고, 그치? vs 반면에 ing는 하고 있는 진행적 느낌을 갖고 있지, 그치? So 그래서요, 됐지? 여기 형태는 to tell로 잡아주신 게 맞습니다. 알겠지? To tell 말하도록이요, 됐지? 유명한 스타들이 말하도록이요. Us 우리에게, 그치? 뭐에 관해서? Their school experiences 됐지? Experience는 명사와 동사가 같은 철자니까 기억하셔야 돼요. 됐지? 그들의 학교 경험들에 관해서요. 됐지? 분명 어려운 거 없죠? 그쵸? 자, 시험 문제로 나올 수 있는 건 딱 한 자리, to tell 자리입니다. 알겠죠? To tell 됐어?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됩니다. 별표 쳐놓고. 자, 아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자, listen to the stories 다음에 and 보시고요. 들어라, 들어라, 명령까지, 그치? 주어 없는 상태에서, 그치? 주어는 당연히 you가 생략돼 있고요. You listen to the stories, 이야기를 들으세요. Listen to를 한 단어로 보면 3으로 볼 수 있지, 그치? And then 그리고 나서 vote 투표하세요. 여기까지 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listen, 그다음에 listen to 해봐, listen to. 다시 listen to 해봐, listen to. Vote for 해봐, vote for.
For는 뭐뭇을 위하여 혹은 뭐뭇에 찬성하여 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오케이? 전치사 두 개 기억하셔야 돼요. 됐죠? 가장 impressive 할 때 이때 the most는 대부분이란 뜻이 아니라 impressive라는 형용사의 최상급 형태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면 비교급은 more impressive겠지, 그치? 쌤 말 이해가지? 그치? 부사 역할이야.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에 투표해 주세요. 여기까지 하시겠죠? Today, 오늘요. We, 우리는 have, 가집니다. 네 명의 게스트들을요. 됐죠? Our first guest입니다. 첫 번째 게스트는요, is Steve Jobs입니다. 그치? So, 그래서 we have four guests는 삼형식으로 보시면 될 거고요. 됐지? 이유 이해 가지, 그치? Have를 타동사로 잡고요. 우리는 가집니다. 네 명의 손님들을, 그치? 그리고 our first guest is Steve Jobs는 그치? 이 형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발음해보자. Applause 해봐. Applause. 한 번 더 applause. 박수 갈채라는 뜻입니다. 알겠지? 박수 갈채. 자, thank you. 감사합니다. Back in elementary school 문장 맨 앞 컴마지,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대로 back in 앞에 being을 살려버리면 됐지. 뭘 살려버리면 친구야? Being을 살려버리면, 그치? When or as I was back. 됐지? As I was back. 왜 was인지 알겠지? 그치? I를 살린 건 주절 문장의 주어가 I고요. 그쵸? 내 말 이해 가니? 분사 구문 보는 거야. 지금 무슨 구문 본다고 친구야? 분사 구문 보고 있는 거야. 됐지? ADP. Was의 시제가 과거니까, 그치? As I was back in elementary school. 초등학교로 돌아가 보면, 그치? 초등학교로 돌아가 볼 때 이해 갔어 안 갔어? I was kind of, kind of는요 네모칸 치시고요. 부사입니다. 부사. Kind of가 부사야. 물론 차이점은 발음에 a kind of 해봐. A kind of. A kind of 하면요, 일종의 한 가지 종류의, 됐지? 일종의라는 형용사 구로서 명사를 직접 꾸미는 역할을 해줘. 알겠지? 반면에 kind of는, 그치? A little bit of에서 bit of와 똑같은 거야. 다시 발음해 sort of 해봐. 다시 sort of 해봐. sort of. Bit of 해봐. bit of. 약간 좀이란 뜻이야. 알겠지? 약간 좀. 이 두 가지 구분해야 된다, 친구. 알겠지? A를 쓸 때와 쓰지 않을 때 차이 이해해야 돼. I was kind of bored. 나 좀 지루했습니다. Bore 어휘 기억하시죠? Bore, bored, bored를 쓰고, 됐지? 지루하게 하다란 뜻이야. 지루하게 하다. 됐지? 그래서 bored는 지루한이란 뜻이고, 됐지? 하나 더 집중해서, 됐지? 하나 더 발음하자. Bear 해봐. Bear. Bear는 낫다지, 그치? 그리고 bore 해봐. Bore. 이건 bear의 과거 형태입니다. 집중하셔야 돼요. 됐지?
얘는 현재 형태고요. 아시겠죠? Born은 낳다라는 과거고요. 그 다음 born 해봐. born. 이거는 태어난이라는 과거 분사지. 그치? 됐어? 추가 설명 없을 거다. 그러니까 bored는 bore의 형태에서 나온 PP 형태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나 약간 좀 지루했어. bored의 의미는 지루한이고요. 밑에 하나만 더 쓰자, 친구야. boring이라고 쓰고요. boring을 쓰면 지루하게 하는. 자, 준아, 왜? 질문 있는데 해봐. Boring은 오케이, 위에 있는 bore와는 관련 없는 거야? 왜? Bore는 무슨 형태야? 발음해. 과거 해봐. 과거. 과거에다 ing를 붙일 수 있어, 없어, 친구? 절대 없지, 그치? 과거에 ing 못 붙이지, 그치? 그러니까 헷갈리면 안 돼. I was kind of bored. 나 좀 지루해. So 그래서 말이다. 지루해서 I entertained, 즐겁게 했습니다. 타동사예요. 알겠죠? 즐겁게 했다. 자, 주어가 뭐야? I야, 그치? 주어와 목적어는 원래 같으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만약에 같게 되면 뭐 쓴다고 했어, 쌤이? 재귀 대명사 쓴다고 했지, 그치? 나는 즐겁게 했어, 나 자신을. 알겠지? 까지 해서 얘도 삼형식입니다. 아시겠죠? By getting into trouble이야. 즉 문제를 일으키면서. Get into 하면 빠지다라는 뜻도 되지만, 알겠지? 여기서는 trouble이라는 개념에 문제 같은 거 혹은 말썽에 들어감으로써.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만들면서 by getting into trouble 의미 잡으시고요. 밑에 하나만 쓸까, 친구? by ing는 v 함으로써 많이 봤지, 그치? 처음 보는 거 아닙니다. 이것도 어구 외워야 돼요. 엄청 많이 나올 거예요. V 함으로써라는 어구입니다. 그치? 자, 지우고요. 자, 그래서 내가 만들었던 이 by getting into trouble의 한 가지 예가 첫 번째 예입니다. 그쵸? I made a poster. 나는 만들었습니다. Made a poster. 포스터를 만들었대요. 여기까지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 너무너무 중요해요. 별표. 오늘 지금 나와 있는 본문에서 가장 중요한 형태. 됐지? With a friend of mine 이라는 뜻의, 됐지? 이중소유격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내 친구라고 하면 그냥 my friend라고 쓰면 돼. 맞아, 틀려? 그지? 근데 왜 a friend를 앞으로 넣냐면, 알겠지? 어려워하지 마. 영작하라고 하면 쉬워. 알겠지? 내 친구가 한 명이야, 여러 명이야? 여러 명이야. 그치? 그 중에 한 친구란 뜻이야. 이중소유격을 쓰는 이유가, 알겠지? 어려워하지 마. 다시, 이중소유격을 쓰는 것은 기본적으로 다시 무슨 소유격이라고, 친구야? 즉 관사 두 개는, 다시 뭐 두 개는? 관사 두 개는 연속할 수가 없어, 영어에서. 알겠지? 그러니까 my라는 관사와 a라는 관사는 연속할 수가 없다는 얘기. 알겠지? 쌤 말 이해 가냐? 그러니까 예를 들어 삼촌이 한 명이야. 고모가 한 명이야. 고모가 한 명이야. 그럼 my aunt 하면 돼. 알겠지? 네, 고모가 세 명이야. 그치? 셋 중에 한 분을 말하고 싶어. 알겠지? 셋 중에 한 분. 다시 몇 명 중에 한 분? 한 분 하면요, an aunt를 쓰고, 됐지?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of mine 하면 되는 거야.
그럼 내 고모들 중에 한 고모가 이런 개념이 되는 거야. 됐지? 다시 내 차라고 하고 싶어. 내 차, 몇 차? 내 차, my car. 그치? 야, 근데 쌤 차가 10대가 있어. 몇 대가 있다고 막? 그럼 그 10대 중에 하나를 말하고 싶어. 그치? 그럼 my cars 이러면 돼, 안 돼? 아, 도와줘. My cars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쌤 말이 가지. My를 his라고 하자. 그의 차가 10대가 있다고 치자. 그치? 그럼 그의 차 중에 한 차를 말할 때는 발음에 a car of his 이러면 되는 거야. 알겠지? 이중소유격 잡으십시오. 됐지? I made a poster. 포스터를 만들었죠. With a friend of mine. 내 친구들 중에 한 명과, 그치? 그리고 it은 당연히 뭘 가리켜요? 보이죠? 그죠? 포스터 가리키죠? 그죠? 포스터는요, said에다 별표. said, say, say죠. say, said. say 앞에요. 사람이 나오면 당연히 다시 뭐가 나오면? 사람 나오면 말하다지, 그치? 하지만 사람이 아닌 게 나오면, 그치? 그냥 적혀 있다. 이런 정도에 해석해 주시면 돼요. 됐죠? 말하다는 해석은 어색하니까 이해가 안 가? 그러니까 그 포스터는요, 적혀 있었습니다. 뭐라고요? 큰 따옴표. Bring your pet 가져오래. To school day. School day 날. 됐지? School day는 뭐 open house처럼, 됐지? 뭐 기숙사 여는 날이나, 알겠지? 축제 같은 날이라고 생각하면 돼. 이렇게 질문 없어요. Thank you. 됐지? 자, you know what? 이 아파트입니다. You know what? 너 알아 그거? You know what? 알아? The students는요, brought, bring의 과거형이지, 그치? Bring 가져왔죠? Their pets 목적어 맞지? 다르잖아. 어디에? To school 학교에 넘어갈게. School은요, 발음에 go crazy 해봐. Go crazy. 야, 형용사 한 가다 말 돼, 안 돼? 안 돼. 그래서 쌤이 자동사 뒤에 형용사가 연결되면 무슨 verb라고 잡으라고 했어? 발음에 linking 해봐. Linking. 한 번 더 linking. 즉 이 형식을 잡아버리고, 그치? 학교는 완전히 난장판이었어요. 미쳤습니다. 이거지, 그치? 학교가 미쳤다라는 건 난장판인 거지, 그치? 자, 다음! 이중소유격보다 5배는 더 중요하고, 됐지? 100% 시험 문제 출제다. 알겠지? 100%. 안 나오면 내가 고자춘이다. 고자춘. 알겠지? 그러면 with 명사 ing pp. 이때 pp 앞에는요, being이 생략된 형태고요. being을 딱 쓰는 순간 여러분들은 뭐라고 생각해야 돼? 발음에 분사구문 해봐. 분사구문. 다시 무슨 구문? 분사구문에서요. 오케이? With가 나온 이유는요. 문장 주어가 the school 뭐래요? 야, 문장 주어가 뭐야, 마? 학교야, 그치? 학교가 고양이를 쫓아다녀. 말돼, 안 돼? 안 되지, 그치? 안 되지, 그치? 그니까 with dogs chasing cats all over 이 표현이 나오면, 그치? 100%야. 일단은 주어의 해석을 해주면 돼. 개들 을이야, 개들 이야. 쫓아다니면서 with의 영향을 받는 것은 chasing이야, 됐지? 뭘 쫓아다니면서? 고양이들을.
All over 오 곳곳에 곳곳에 학교 곳곳에. 알겠지? 그러니까 이 문장이 왜 중요하냐면 얘야, 기본 구조가 이래. 잘 봐. 기본 구조. 기본 구조를 잡아줄게. 원래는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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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원래 문장 써줄게. The school went crazy 이런 문장이 있어. 그치? 그 다음 발음에 while, as 살리고, 그치? Dogs 개들이, 그치? Chased 됐습니까? Cats all over 이런 문장이 있다고 치면 돼. 알겠지? 쌤아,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이해 갔어? 자, the school went가 여기 자리가, 그치? 발음에 주절 해봐, 주절. 그리고 while은 우리가 배웠던 종속? 접속사의 종속절, 즉 부사절이지, 그치? 쌤아, 여기까지 이해가 갔어, 안 갔어? 자, 종속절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은 우리가 뭐라고 불러? 발음에 복문 해봐, 복문. 반면에 이 복문으로만 문장이 연결되면 그지 같을 거니까, 그치? 단문으로 고치자는 얘기야. 뭘로 고치자고, 친구? 즉 뭐를 발음에 부사절을 해봐, 부사절을. 무슨 구로? 발음에 부사구 해봐, 부사구. 그럼 절과 구의 차이는 뭐야? 발음에 동사 해봐, 동사. 동사를 뭘로 바꾸자? 발음에 분사 해봐, 분사. 분사로 바꾸자 해서 분사 구문이야. 알겠지? 문법 설명 끝. 알겠지? 자, 그럼 만들어보자. 야! 학교랑 됐어? 개랑 같아, 달라? 달라. 그럼 개 죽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개를 살려야겠지. 그치? 두 번째, chased의 시제는 현재야, 과거야? Chased 과거 붙잖아. 그치? ed, 그치? Went 시제 현재야, 과거야? 시제가 시제를 보는 거야. 다시 뭘 보라고, 친구야? 달라, 같아? 일치하지, 그치? 그래서 chased를 뭘로 고친 거야? Chasing으로 고친 거지, 그치? 자, 그래서요, 기본적으로 이 문장을 분사 구문으로 고친다고 하면, 대체 주절은 건드리지 마십시오. 알겠지? 주절은 건드려, 건드리지 마. 왜? 해석이 같아야 되거든, 됐지? 해석이 같아야 되니까 주절은 내비 두는 거야, 됐지? 그 다음 while과 as 역시 놀리면 노고 말리면 말아. 알겠지? 문제는 dogs 죽이면 돼, 안 돼? 왜? 쫓아다니는 게 개가 아니, 다시 쫓아다니는 게 학교가 아니라 개잖아, 그치? Dogs 다음에 뭐 쓰면 되는 거야? 바로 chasing 해봐, chasing. Cat 해봐, cat. All over 이렇게 문장이 빠지는 거야, 됐지? 이게 두 번째 형태야. 여기까지 갔어, 안 갔어? 이렇게 바뀐 거야, 됐지? 근데요 해봐. 만약에 이 문장이 이대로 진행되면, 됐지? Crazy dogs chasing cats all over라는 이 문장이 되면 마치 뭐가요, 친구들?
이 dogs가, 그지? 이 dogs가 뭐처럼 묶여져? 목적어나 혹은 보어나, 대체 혹은 발음에 crazy dogs 해봐. crazy dogs. 학교가 갑니다. 미친 개들 쫓음새야. 해석이 어때? 이상하지? 느낌 이상하지? 그치? 그래서 뭐와 뭐가 발음에 when crazy 해봐. crazy dogs 이 두 개가 연결 안 돼요. 다시 연결돼요, 안 돼요? 안 돼요의 형태의 전치사 뭘 살려놓은 거야? 그렇죠. with를 살린 거야. 쌤말 이해 갔냐, 안 갔냐? 전치사 with 살린 거 이해 가, 안 가? 선생님, 그냥 아무거나 살리면 돼요? 전치사 뭐 for나 of나 about 막 이런 거 안 돼요? 안 돼요. 오로지 with만 살릴 수 있어요. 대체 오로지 뭐만 살린다고 친구야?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with 명사 ing 혹은 pp의 독립분사구문이란 도시 독립분사구문 대체 이라는 말을 붙이는데 이 말은 버리고 대체 어떤 경우야? 발음에 주절의 주어와 종속절, 다시 부사절 해보자. 부사절의 주어가 같지 않을 때야. 대체 다를 때야. 다시 같을 때, 다를 때? 다를 때야. 알겠지? 쌤말 이해가 안 가? 여기까지 정리돼 있어야 된다. 알겠지? 오케이? 꼭 정리해놔야 돼. 무척 중요한 거야. With dogs chasing cats all over 이 표현은 개들이 고양이를 쫓으면서 라는 표현입니다. 대체 all over 곳곳에, 도처에 이런 의미로 잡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오케이? 계속해서 우리 스티브 잡스 얘기죠. 그쵸? 지금 스티브 잡스 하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럼 원래 문장으로 다시 돌려놓자. 됐지? 자, in middle and high school이야. 그치? 자, 중학교와 그리고 고등학교야, 고등학교에서야. 에서 I was really exciting이야, excited야. 나 정말로 흥분했어요. 푹 빠졌어요. 됐지? Excited 했습니다. 뭐에 관해서요? About electronics. 전자기기들에 대해서요. 됐지? 전자기기들에 대해서요. 이해갔지? I was really exciting이 아니라 excited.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면 excite 해봐. excite. Bore 해봐. bore. 같은 개념이 알겠지? Ing 하면 뭐뭐 하게 하는, pp가 되면 하고 있는, 하는. 자, I love making radios. 대체 나 정말로 좋아했대요. Loved는 to 부정사를 써도 무방합니다. To make radio. 라디오를 만드는 것과, 그치? And 연결되죠? 많은 다른 것들을 만드는 것을요. 그치? 그러면 making 안에 뭐가 many other things와 radios가 들어가는 어구지, 그치? 쌤말 이해 갔지? making이라는 동명사 안에 들어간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래서 얘도 3형식입니다. 아시겠죠?
I had to 가자. Had to를 원형으로 쓰면 발음해 have to 해봐. have to. 한 단어로 줄이면 뭐라고 배웠어요? 그렇죠. Had to에서 화살표가 나와서요. Drop out of college까지 해서요. 됐지? 즉 drop out of는 숙어지, 그치? 중퇴하다, 중도에 포기하다, 알겠지? Had to drop out of college, 대학에서 중퇴해야만 했습니다. Because 이야 보자 친구야. Because of야, because야? Because of 많이 배웠지, 그치? 얘는 전치사니까 뒤에 뭐만 필요해? 발음해 명사. Because는 종속 접사니까 동사 필요하지, 그치? I 내가 말이다. 내가 말이다. Couldn't afford it이야. 그것은 당연히 대학이겠죠. college, 그치? 대학에 갈 형편이 됐기 때문에야, 되지 않았기 때문에야? 그렇지. Couldn't afford니까 형편이 될 수가 없었기 때문에요. 그치? 형편이 되지 못했기 때문에 afford 경제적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요. 그치? 잠깐만, 여기서도 역시 우리 분사구문 한번 만들어 보자. 뭘요, 쌤? I had to 됐지? Drop out 됐어? Of college 됐지? 그 다음 because는 쌤이 뭐랬어? 살려도 되고 안 살려도 되고 됐지? 자, 이제 가보자. I 같아 달라. 야! 주절의 주어, 문장 주어 I와 because 전환의 주어 I 같아 달라? 아, 달라? 정신 안 차려. 이씨. 대학을 중퇴해야만 했어. 내가 여유가 없었는데 왜 달라 인마, 그치? I 같이, 그치? 그래 안 그래? 그럼 I는 쓸 필요가 있어 없어? 없어. I는 죽일 거야, 됐지? 쌩 할 거야, 됐지? Couldn't의 시제와 다시 couldn't의 시제와 had to 과거 같이, 그치? 내 말 이해 갔냐 안 갔냐? 이해 갔어요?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이해 갔지, 그치? 다만 재밌는 건 여기서 couldn't를, 그치? 무조건 죽이면 돼 안 돼? 안 되지! 안 되지! 이래서 여기다 뭘 갖다 붙일 거냐면 너랑 나랑 알겠지? 어? could의 다른 말 be able to를 집어넣을 거야. 다시 뭘 집어넣을 거라고? Be able to 대신 시제를 넣으니까 was not able to지, 그치? 여기까지 얘가 쌍왔어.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이 afford it이야, 그치? 오케이? 그럼 다시 I had to drop out of college 다음에 컴마를 살려놓고 됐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자, 여기서 이제 재밌어져. Was의 시제와 had to의 시제 같이, 그치? 그럼 was를 뭘로 고치면 돼? 발음해 being 해봐. being. 안 끝났다 봐. 부정어 not은 알겠지? 무조건 ving 앞으로 들어오는 거야. not이 어디 들어온다고? 앞으로 됐지? 그럼 not being able to afford it이지, 그치? 쌤말 이해 갔어 안 갔어? 이해 갔어? 그럼 얘를 다시 정확히 쓰면요.
다시 not, not의 위치가 바뀐 거야 지금. 친구 알겠지? Not의 위치가 바꾼 거야. 됐지? 원래 was not인데 not being able to로 바꾼 거야. 쌤말 이해가 안 가? Afford it까지 맞지, 그치? 근데 being은 뭐가 가능해? 분사구문에서 도와줘! 뭐가 가능해? 생략해봐, 생략. 그래서 not able to afford it까지 연결하면 분사구문이 된 겁니다. 아시겠죠? 거기에 갈 여유가 없었기 때문에요. 됐습니까? 이해하시겠어요? 됐지? 계속해서 아래 파트요. However, however, 그러나 말이다. 다시 살려야겠다, 야. 이러면 안 되겠다, 야. However, 그러나, 그러나 I didn't lose my dream. 나는 잃지 않았습니다. Lose my dream. 꿈을 잃지 않았어요. However, however 위에다 쓰자. Yet, still. 그리고 별표 치고 꼭 적어라. Though 역시 가능합니다. Though 뒤에 컴마 오면 그러나라는 의미예요. Though 바로 뒤에 컴마 오면 주동 없이. 나의 꿈은요, was 끊어 to invent something, 무언가를 발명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꿈과 무언가를 발명하는 건 같으니까 보어입니다. 아시겠죠? 정신 차려. 어떤 무언가야? 여기 봐! 됐다면 주어 있냐 없냐? 없어. 완전해 불완전해? 주어 없는 불완전이지, 그치? 앞에 선행명사 something 있지, 그치? 그래서 이때 that은 형용사절의 that입니다. 알겠죠? Could change, 바꿀 수 있는 뭐를? 세상을 바꿀 수 있는 무언가를 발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자, 계속해서 have a dream, 꿈을 가져라. Follow your heart, 당신의 마음을 따르세요. 당신의 마음의 소리 혹은 마음을 따라가세요. 됐지? 자, 여기까지 스티브 잡스에 대한 내용 이해하시겠습니까? 오케이, 잠깐 멈추겠습니다.